한의학을
가장
사랑하는 한가닥!
닥터들
네, 건강을 위해 한가닥 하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건강 증진에 도움될 수 있는 건강한 수다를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얼마 전에 그 맨발 걷기 얘기하면서 걷는 행위 자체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아무래도 요즘 참 이게 날씨가 추워지면 맨발 걷기는 물론이고 이 자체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미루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추워질수록 아무래도 활동량도 줄고 이제 동지가 가까워지니까 일조량도 줄고 <laughs> 이제 그렇게 되면 겨울철에 건강지수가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줄겠죠, 아무래도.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아이템을 준비하면서 둘째 형님이신 우리 혁재 형님께서 이런 거를 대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고 지난번에 한번 저희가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직접 건강한 수다의 이 주제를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오늘 제가 제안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 겨울철 되면은요, 일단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제 다른 계절에 비해서 운동량이 좀 적어질 수가 있죠.
네.
위축이 되게 되고, 특히 맨발 걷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을 내놓고 걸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더욱더 위축이 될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날씨가 춥고 땅이 차가운 상태에서는 정말 맨발 걷기 효과보다는 오히려 냉독 때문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서 더욱더 위축이 될 수가 있죠.
맞아, 맞아. 어.
그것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각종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비닐하우스를, 네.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그 안에서 맨발 걷기를 할 수 있게 배려를 해주는 곳도 감사한 곳도 많이 계시긴 한데, 어쨌든 그것도 역시 이제 겨울철에는 위축이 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한 거겠죠. 그래서 이 맨발 걷기 시간이 준다면 이것을 좀 더 보완하고 대체할 수 있는 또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것이 바로 풍욕입니다.
어, 풍욕.
아,
네, 네.
풍욕, 풍욕.
풍욕이요? 풍이면 바람풍이니까 풍욕, 바람으로 목욕을 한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풍욕하면은 어쨌든 바람이지만 그래도 이 추운데 <laughs> 이 바람을 쐬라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떻게 쐬란 말이지?
맨발 걷기보다 더 하드코어 같은데요?
이거 아마 좀, 좀 방법을 아마 잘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바람으로 목욕을 한다. 아, 좀 생뚱맞은 이야기 같잖아요.
네, 그렇죠. 풍욕. 네네.
근데 이 단순하게 바람 맞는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요, 네. 이 사실은 이 풍욕은요, 우리 몸의 이 자율신경 기능을 원활하게, 예, 잘 조율을 맞춰주는 그런 훈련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자율신경 훈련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흥미로운 느낌이 드는데, 그럼 저희가 한 가닥이니까 일단 한의학적 관점부터 풀어가면서 이 풍욕의 자율신경에 대한 도움되는 면까지 같이 알려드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제 풍욕은 동의보감이라든가 우리 어서에 보면은 구국팔풍 이론이 많아요. 네. 오늘이 남풍이 불고 북풍이 불고 동풍에 따라서 에너지가 달라지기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 동의보감이나 양생 요결 같은 데 많이 나와요. 우리 어서에 보면은. 그 중에서도 이제 특별히 오늘 양생 요결이라는 책을 보면은 네.
참 의미가 있는 내용이에요. 아침과 저녁으로 옷을 이렇게 가볍게 이제 벗고, 추울 때는 하면 안 되겠죠. 이제 집에서 하는 경우가 있고, 바람을 맞되 찬바람이 들어오면 안 돼요. 이게 이제 상쾌한 바람이에요. 원래는 찬바람 무조건 안 되고 상쾌한 바람을 맞아서 경락을 통하게 해라. 그러니까 기혈 흐름을 활성화시키라는 뜻인데, 피부에 이제 이렇게 바람을 맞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위기라든가 영혈이 활성화되면서 기혈 순환이 촉진이 되고 흐름이 좋아져요. 이제 그게 이제 현대에서는 자율신경의 어떤 균형을 조절해주는 아주 훌륭한 양식법 중에 하나가 어서에 보면 풍욕입니다.
네, 여기서 큰형님 말씀 중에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피부라는 사실입니다. 음. 피부는 단순히 몸을 감싸는 껍데기, 껍질 이런 개념을 넘어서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감각기관이자 호흡기관, 그리고 또 배설기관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피부를 바람으로 자극해서 이런 기능들을 좀 더 활성화시킨다는 게 풍욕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그럼 풍욕을 해보세요, 뭐 이렇게만 우리 얘기할 거, 특히 현대인들에게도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게 좀 있을까요?
그 요즘에 이제 운전하시는 분 많잖아요. 근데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운전을 못 하겠다는 분들이 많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누가 끼어들거나 이렇게 뭐 위반을 하게 되면은 뭐 화가 나가지고 막 그냥 빵빵거리면서 성질 내고 어떤 경우는 또 보복 운전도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이 자율신경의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맞아, 화가 나고. 맞아, 맞아. 그렇죠.
실제로 이런 분들한테 풍욕을 저희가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은요, 굉장히 운전을 할 때 좀 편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이 현대 사회 자체가 자율신경 기능이 쉽게 깨질 수 있는 모든 환경들이 예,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이 자율신경 기능을 원활하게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풍욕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좀 실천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이 풍욕을 하면 이제 어쨌든 이게 바-, 자연스럽게 상쾌한, 아까 말씀하신 그렇죠. 그게 좀 중요해요. 상쾌한 바람이어야지 맞는 순간 너무 춥다 안 되잖아요. 그죠?
안 되죠.
아, 북풍을 맞으면
어,
그래서 좀
안 돼요.
어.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셔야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 알려드릴 게 뭐냐니까, 저는 매일 바람을 살펴요. 내가 뭐 재활공명은 아니지만은 바람이 북풍일 때는 절대로 그거는 사기가 들어와요.
네.
북풍은 안에 냉기를 깔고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제일 좋은 건 이제 남풍이 여름에 불 때고, 가을이 되면 서풍이 불어요. 그 서풍은 정상풍이기 때문에 너무 차지는 않기 때문에 봄에 이제 동풍이 부는데, 그러면 봄, 여름, 가을에는 가능한데 혹시 오늘 북풍이 분다 하면 그건 냉기를 곱고 있고 절대 부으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왜냐니까 옛날에 어서를 보면은 왜 바람이 중요했냐면은 바람을 받게 되면요, 좋은 바람은 인체 에너지 순환을 촉진시키면서 자연치유력, 면역력, 항상성을 높여줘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한 십분의 일밖에 표현 못하는 게 자율신경이에요.
자율신경에 의해서 조절된다는 거는 그게 이제 우리로 보면 자연치유력인데, 그래서 바람은요, 매일 맞아야 됩니다. 바람 맞지 않으면 몸이 노화가 빨리 옵니다.
네. 계속 이제 이 자율신경 실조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요즘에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진단받는 환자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자율신경이라면 우리 몸에서 교감신경이라는 거하고 부교감신경의 두 가지 큰 신경을 스스로 인체가 조절하는데, 이 조절 능력이 균형이 깨지면서 여러 증상이 나타나죠. 이게 한의학적으로는 좀 음양실조 이거의 범주에도 또 비춰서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 환자분들에게 네. 설명드릴 수 있는 도구가 사실 참 쉽게 설명, 이해할 수 있게 설명드릴 수 있는 도구가 사실 자율신경밖에 없어요.
그렇지. 현대인들은 맞아.
예, 예. 저희가 이제 음양 오행을 이야기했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이렇게 이제 대화가 안 되거든요.
아, 어렵지. 아, 대화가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자율신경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말씀하신 것 같이 그게 다가 아니긴 하죠. 그래, 하지만 이제 자율신경 정도로 해서 이해를 하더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는 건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렇지.
어, 실제로 풍욕을 하게 되면 자율신경 기능이 정말 건강해집니다. 예, 그건 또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예.
그럼 좀, 좀 구체적으로 그러면 지금 이제 풍욕이 왜 필요하고 자율신경 실조도 그것도 좋은 거하고 다 알았는데, 이것도 아마 제가 보기엔 방법이 좀 디테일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자세하게, 특히나 이 추운 겨울엔 더더욱이나 요 단계별로 한번 디테일한 그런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풍욕을 할 때는요, 우리가 이제 현대인들이 그 햇빛도 너무 안 쬐서 문제가 와요. 네. 현대인들은 걷는 것도 너무 안 걷거든. 그러니까 요즘은 부족하고 과한 게 너무 심한데 특히 바람은 현대인들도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옷을 늘 입고 있기 때문에 피부가 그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조금 몸이 안 좋다든가 내지는 조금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볍게 옷을 입고 배려하시라든가 아니면은 옷을 탈의하고 위에 이렇게 가운 같은 걸 입고 집에서라도 문을 열고 바람을 조금 맞아주면은 그 바람이 들어오면서 그 에너지거든요, 에너지. 그러면 인체가 갖고 있는 바람풍이란 것이 인체를 굉장히 활성화시켜요. 햇빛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요. 이 바람을 맞게 되면 일단은 몸이 가벼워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니까 몸 자체가 활성화되면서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러니까 바람 맞는 습관을 들이고, 그다음 햇빛이 좀 더 좋아요. 겨울에는 집에서 하셔야 되는데 하게 되면 이제 일단 체온이 올라가고 피 순환이 좋아지면서 대사가 올라가고, 제일 중요한 음양의 밸런스가 맞춰줌으로써 자율신경은 자연 조절되기 때문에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한 십 분 정도, 심한 사람 이십, 삼십 분 하면은 삼 일을 하게 되면 몸이 느껴져요.
아, 삼 일이면 충분히 이제
머리가 맑아지고 덜 피곤하고 잠이 잘 오고, 그 다음에는 뭔가 그 자연하고 일치감을 느끼기 때문에 사람이 여유가 있어져요.
그 다음에 좀 명상적으로 흐르고, 그래서 이 바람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에 한번 하겠지만은 바람을 맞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근데 이게 네. 그 풍욕을 할 때 시청자분들은 이걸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벗고 뭐 빨가벗고 오 분 십 분 있으라는 거냐, 뭐 어느 정도 계절에 따라 내 피부를 노출하고 몸통의 어느 부위를 어느 정도 오픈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를 혁재 형님이 좀 얘기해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제 그 전에 사실은 그 이 풍욕이 정말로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어떤 분들이냐면은 바로 암 하는 분들입니다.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그 이유가 이 암이라고 하는 병은요, 다른 병에 비해서 좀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일단 죽음이라고 하는 것과 연관되어 있다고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암 진단 받게 되고 또 항암을 하거나 암 치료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교감신경이 과항진 될 수가 있죠. 게다가 이제 항암을 하거나 방사를 하게 되면은 그로 인한 부작용 때문에 굉장히 날카로워지겠죠.
네.
그다음에 이제 암성 통증이 발생하기도 하고 또 손발 저리는 말초신경염이나 불면증 같은 것도 오게 되는데, 이러한 모든 증상들이 사실은 교감신경이 다 과항진돼서 오는 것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 교감신경을 좀 떨어뜨리고 부교감신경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직관적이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것이 바로 풍욕이에요.
네.
풍욕을 하게 되면 부교감신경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내 몸에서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고 행복한 호르몬이 오르면서 내 몸의 환경이 바뀌면서 이런 것들이 좀 정상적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특히 이제 그 더운 상태에서 옷을 싹 벗고 이제 시원한 바람이 이렇게 들어오면 몸이 서서히 냉각되잖아요.
네.
이 냉각되는 과정에서 이 멜라토닌 호르몬도 증가되면서 실제로 불면증도 많이 해소가 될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암 환우가 아니라도 현대인들 중에서 특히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나 특히 그 손발 저림이잖아요. 이유를 알 수 없는 이런 경우에는 이 더웠다 추웠다 하는 자극 자체가 혈관이 열리고 또 좁아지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순환을 도와주는 어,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꼭 암 환우가 아니라도 일상적으로 이런 증상들이 있는 분들도 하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좀 보자면, 뭐 왜냐면 이게 바람을 맞는데 어떻게 뭐 몇 분,
네.
형님 병원에서 직접 하시죠?
네.
어, 하, 하죠. 제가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겨울철에는요, 정말 밖에 나가서 하다가는 감기 걸립니다.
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제 방 안에서 해야 되는데, 이제 창문을 여는 정도로 해도 가능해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요, 옷을 좀 가볍게 입고 창문을 여세요. 그럼 바깥 공기와 이 방 안의 공기가 이렇게 서로 교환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공기의 대류가 일어나겠죠. 그러면 이제 외기의 기운이 이제 조금 내 몸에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옷을 벗을 수 있는 내 몸 상태가 스탠바이가 되는 거죠. 이게 되면은 그 후에 옷을 이렇게 한번 벗어보세요. 벗어보시는데 보통 저희가 처음엔 일 분 정도 벗어보시라고 하는데 이게 개인별 차이가 있어요.
맞아요.
면역이 약하신 분들은 삼십 초도 안 돼가지고 추워요.
어, 추워, 추워.
한기를 느끼면 실패. 그러니까
느끼기 전에 중단해야 되죠.
한기를 느낄 것 같다 할 때 딱 옷을 입으셔야 돼요.
노출은 어디까지 합니까?
다 벗는 게 좋아요.
상체, 상체? 아니면 하체?
상체고 하체고 저는 다 벗는 게 좋다고 하는데, 예.
그럼 팬티만 입고, 그럼 가운을 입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어, 가운, 가운.
열었다가 이제 너무 냉기가 있으면 다시 덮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일 분이라고 해서 일 분 지키지 마시고요. 어떤 분들은 막 모래시계 해놓고 일 분 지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감기 걸려요. 그리고 이제 이불을 이렇게 이불을 뒤집어 쓰거나 두꺼운 옷을 입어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몸을 좀 보온을 합니다. 이런 과정을 몇 번 반복을 하는 거예요. 보통 저희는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내 몸이 차츰차츰 변화를 하게 되는데요. 한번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저희 말씀드린 다음부터 실천을 해보시면 굉장히 자기도 모르는, 음, 새로운 효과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풍욕에 대해 좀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 어쨌든 지금 계절은 매우 추운 계절이라는 걸 명심하시고, 그다음에 좀 전에 얘기했던 개인차, 냉기를 느끼기 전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냉기를 느껴버리면, 한기를 느끼면 거기서부터 또다시 또 마이너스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운동할 때 물 마시는 것도 갈증 느끼기 전에 미리 마시잖아요.
네, 네.
똑같은 거예요. 한기를 느끼는 순간 이미 감기가 오는 거니까 한기가 올 것 같다 할 때 있잖아요.
네.
그때 빨리 옷을 입으셔야 돼. 이게 중요합니다.
그럼 아무래도 여러 정황상 보니까 겨울철에는 그렇게 조금 좀 짧고 한시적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이게 이제 이제 봄 가고 여름 가고 가을 가면 이때는 좀 더 더 시간을 늘려가면서 할 수 있겠네요.
제일 좋은 거는요, 여름철에 산속에 가서 아무도 안 보일 때 싹 벗고 이렇게 있으면 최고예요.
잡혀갑니다. <laughs> 무슨 소리 하세요 지금? 현실적으로. 네, 요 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잘 파악하셔서 아, 이런 원리로 하는구나를 해서 나한테 맞는 방법을 잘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색다른 관점으로 풍욕에 대한 건강한 수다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이 원장님께서 진백 한번 해주시죠.
네, 스트레스 때문에 일상생활을 굉장히 힘들게, 예, 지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 뭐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 풍욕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렇게 오늘도 한가닥표 건강한 수다를 나눠봤는데요. 저희를 통해 듣고 싶은 건강한 수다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건강으로 함께합시다.
함께 갑시다.